2023년 9월 18일 아침 경전산책 시작하겠습니다. 법구경 108번째 게송 제8장 천의장 9번째 게송입니다. 계속 이어지는 게송들이 거의 유사한 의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딱히 이렇게 설명할 부분은 없지만 일단 게송을 보고 나서 그래도 또 설명드릴 거 다른 경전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어떠한 제물이나 공양물로 세상에서 1년 동안 쉬지 않고 공덕을 바라며 바치더라도, 제물이나 공양물을 세상에서니까 사람들에게 보시를 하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은 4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니 곧은 길을 가는 이에 대한 공경이 더 좋다. 어떤 제물이나 공양물을 이 세상에서 1년 동안 매일매일 쉬지 않고 공덕을 바라면서, 공덕을 바란다는 말이 뿐냐 앞배꼬라는 말이에요. 공덕을 내다보면서 아 이거 공덕이 되겠지, 아 이거 좋은 일이고 선한 일이지 라고 세상 사람들에게 또는 뭔가 뭐 제물로 이렇게 바치더라도 그 모든 것은, 다 합한 그 모든 것은 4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는데, 예류자나 번뇌다한 아라한과 같이 곧은 길을 가는 이에 대한 공경이 더 좋고, 이것에 비하면 앞에 1년 동안 한 저 보시 행위는 성자들에 대한 곧은 길을 가는 이에 대한 공경의 4분의 1에도 못 미친다. 4분의 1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경전에서 자주 보는 것은 16분의 1인데 16진법으로 얘기하다가 여기서 짜투바감 에띠라고 해서 4분의 1에도 나 짜투바감 에띠라고 해서 4분의 1에도 못 미친다 이렇게 했거든요. 네 가지 중에 하나니까 4분의 1이죠. 25%에도 못 미친다. 이거를 이제 종합해서 이제 중간에 이제 쭉 설명을 하고, 에와 루페수 이렇게 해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또는 뭐 파산나니까 청정한 마음, 깨끗한 마음으로 몸을 굽혀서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공경하는 그러한 선한 의도의 결실이 무엇이든 그 모든 보시의 효과는 4분의 1의 가치도 없으니, 그러므로 바로 걷는 곧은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존경심을 나타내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이제 주석을 해놨습니다.
주석서를 다 번역 안 하고요. 앞에는 여러 가지 설명들이 있어서 대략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 게송을 보고 계속 같은 게송들을, 유사한 게송들을 보니까 웰라마경 얘기도 했고, 또 다른 경전들 얘기도 하면서 약간씩 이제 이 보시나 공양을 바치는 것에 그 공덕이 어떤 것이 더 큰가 하는 것에 대한 이 관심들이 많으니까, 이제 어떤 사람들은 불교의 승가나 종교인들에게 보시하는 것보다 세상 사람들에게 차라리 복지적인 혜택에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공양을 하거나, 그러니까 그들을 돌보는 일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사람들의 생각이죠. 부처님의 깨달음으로 보니까 이런 말씀들을 하신 그 배경에는 붓다께서 실제 무엇이 더 공덕이 큰가 하는 것을 보니까 이렇게 곧은 길을 가는 이에 대해서 공경하는 것이 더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대한 선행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 선행을 하면서도 항상 뛰어난 이런 어떤 존경받을 만한 수행자나 그런 성자들을 보거나 또는 만나게 되거나 또는 찾아가서 그들에 대한 공경을 하는 것이 더 좋다는 겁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이 발달해서 또 줌과 유튜브 같은 이런 활동들이 활발해서 어디 안 가고 그냥 여기 자기 방에 앉아가지고 송광사 예불에도 참여할 수도 있고, 또 불교 방송 틀어놓으면 또 예불 시간이나 이런 때에 같이 그 예식에 참여하거나 또는 법문도 들을 수 있는 기회들도 아주 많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어차피 기술의 발달에 의해서 새로운 어떤 양상으로 펼쳐지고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더욱더 활발하게 그것이 이어지고 있고, 코로나가 대충 영향력이 별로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번 접한 이 온라인의 문화, 이거 랜선 법회라고 하나요? 우리가 아침마다 하는 이 랜선 온라인으로 연결된 이 아침 명상과 이 아침 경전 산책 같은 이런 일들이 그냥 어느 정도 문화 속에 정착돼 버렸습니다. 코로나 3년 동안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가져다준 어떻게 보면 빨리 가져다준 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었는데 이런 서비스를 하는 회사가 엄청난 서비스를 하면서도 돈을 많이 벌었겠죠. 그거는 그들의 좋은 사업이었고, 우리에게 또 이런 큰 비용이 드는 건 아니에요. 줌을 한 달간 써봐야 1년간 쓰면은 제가 한 16만 원에서 18만 원 정도 내나요? 한 달에 한 13,000원, 12,000원 이 정도 내는 거니까, 우리가 같이 모일 수 있는, 만약에 이 시간에 우리가 다 같이 여기 20 몇 분이 같이 모인다 하면은 쓰는 교통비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제 다행스럽게 안 쓰고 이렇게 모일 수 있으니까 큰 장점이 있는데, 또 때로는 직접 찾아가서 그런 훌륭한 스승들이나 훌륭한 스님들이나 그런 또 훌륭한 지도자들을 직접 찾아가서 공경하고 존경심을 표하는 것도 큰 공덕입니다. 직접 하는 것이. 그래서 저도 매달 그 상가에 보시를 하지만은 직접 찾아가서 보시하지는 않습니다. 자동 계좌 이체를 해놓고 매달 이렇게 말일날 이체하도록 하고 있는데, 그것도 언젠가 제가 직접 찾아가서 말씀을 드리고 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전화로도 계속 연락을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바른 길을 걷는 사람들, 바로 바른 길을, 곧은 길을 걷는 이들에 대한 공경이 더 좋다라고 했으니, 한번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이 게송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을 좀 더 보면은 이렇게 이런 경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제가 가끔가다 말씀드릴 때, 보시에 대한 말씀을 드릴 때 인용하는 경전인데, 마찌마니카야 142번째 경이 보시의 분석경이에요. 자세하게 보시한 것에 어떤 보시가 있고 어떤 보시가 누구에게 하는 보시가 공덕이 크고 한 것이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경전의 앞에는 마파자파티 고따미, 부처님의 이모이자 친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부처님을 양육해줬던 그 새어머니자 이모죠. 부처님의 친엄마의 동생이었으니까. 그 마파자파티 고타미께서 부처님께서 카필라바투에 처음 오셨을 때 부처님을 보고 부처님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가사를 준비해서 공양을 올리려고 하는 얘기가 앞에 나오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을 위한 보시가 있고 승가를 위한 보시가 있다. 이렇게 하면서 14가지 개인을 위한 보시, 그 다음에 4가지 승가를 위한 보시, 이런 것들의 보시에 대한 종류를 말하고 그 보시의 공덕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경전이 있습니다.
보시는 선행이고 선한 업이고 쿠살라 깜마 유익한 업인데 그 업의 결과는 우리들은 잘 모릅니다. 모르니까 붓다께서 이렇게 말씀해 놓으신 것을 의지해서 그렇겠다라고 마음으로 믿고 받아들이고 이건 행해야지, 나 보시의 결과가 온다는 건 못 믿어. 못 믿고 안 하면은 이게 진짜 이렇게 결과가 있다면은 엄청난 방법을 알려줬는데도 보시를 안 하는 것이 되고 본인에게 올 수 있는 그 공덕을, 미래의 행복을 차단시키는 일이 됩니다. 부처님이 다른 이 경전이 아닌 다른 경전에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거 아마 우다나에서 하신 말씀인 것 같은데 나중에 경전 찾으면 또 공유하겠습니다. 보시에 이렇게 큰 공덕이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하고 있다면 한순간이라도 보시를 안 하고는 지내지 못할 텐데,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부처님은 보시를 그냥 할 수 있는 모든 보시를 다 하신 분이에요. 그 오랜 세월 동안에. 수기를 받기 전에 수메다 행자 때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 수메다 행자 때는 조상들이 모아놓은 모든 재산을 보시하고 떠났고, 그리고 수행하면서 끊임없이 수행의 결과들을 사람들에게 회향하면서 그렇게 수행을 했고, 수행에 어떤 공덕이 있는 것을 수행하는 것 자체로 또 수행하면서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주면서 법보시도 했고, 이런 삶 전체가 보시의 완성을 위해서 사신 분이에요, 사실은. 그거는 하나의 수행이죠. 그러니까 당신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당신이 해보고 나서 얻은 그 결과를 보고서 아, 이건 정말로 큰 좋은 선행이구나 하는 것을 알고서 보시를 강조하는 겁니다. 자, 14가지 개인을 위한 보시가 있다. 여래 아라한 정등각에 보시하는 것이 첫째, 벽지불에게 보시하는 것이 둘째, 여래의 제자인 아라한에게 보시하는 것이 셋째, 아라한과의 시련을 닦는 자에게 보시하는 것이 네 번째, 불한자에게 보시하는 것이 다섯 번째, 불한과의 시련을 닦는 자, 이걸 불한도라고 합니다. 불한향이라고도 하고 한문에서는 보시하는 것이 여섯 번째, 일례자에게 보시하는 것이 일곱 번째, 일례과의 시련을 닦는 자에게 보시하는 것이 여덟 번째, 예류자에게 보시하는 것이 아홉 번째, 예류과의 시련을 닦는 자에게 보시하는 것이 10번째, 감각적 욕망에 대한 탐욕을 여인 이교도에게 보시하는 것. 이교도는 밑에 나오지만은 불교 이외에 다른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감각적 욕망에 대한 탐욕을 여했어요. 그들에게 보시하는, 이교도의 스승들에게 보시하는 것. 11번째, 개인을 위한 보시. 이것이 11번째고, 행실이 바른 범부.
이게 12번째, 행실이 나쁜 범부 13번째, 축생에게 보시하는 거 14번째. 이게 공덕이 가장 큰 순서대로 차례대로 말씀하신 겁니다. 첫 번째, 붓다에게 하는 보시는 공덕의 측면에서 최상이고 최상의 측면에서도 첫 번째이다. 그래서 첫 번째이고 최상이고 으뜸이기 때문에 이 보시에 견줄 보시는 없습니다. 여래에게 보시하는 것이 가장 큰 보시다. 부처님이 계신 세상에 부처님께 직접 보시하는 것은 이게 가장 큰 공덕이 된다는 말이고, 벽지불은 이제 이식일리경의 주해에서 잘 보라는 얘기인데, 벽지불은 누가 벽지불이 되냐, 혼자 깨달은 붓다이지만 이분은 어떤 분이 이게 벽지불이 되냐면요. 예컨대 부처님께서 아자타사투 왕에게 사문가경을 설하셨어요. 디가니카야 두 번째 경전. 아자타사투 왕은 이 생에 아버지를 죽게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버지가 죽는 것을 결국은 죽인 거죠. 아버지를 굶어 죽인 거예요, 사실은. 죽게 했기 때문에 왕위 찬탈을 위해서 오욕죄를 저질렀어요. 오무간업이라고도 합니다. 반드시 이 잘못을 저지르면 아버지 죽인 자, 어머니 죽인 자, 아라한을 죽인 자, 붓다의 몸에 상처 입힌 자, 그 다음에 승단의 화합을 깬 자. 붓다의 몸에 상처 입히는 것은 뭐 우리들은 붓다의 시대에 살고 있지 않으니까 어렵고, 승단의 화합을 깨는 것은 스님들의 경우에 해당하는 일이고, 세 가지는 우리가 저지를 수 있는 잘못이에요. 아버지를 죽이거나 어머니를 죽이거나 또는 아라한을 죽이는 것. 이러면은 다음 생에 반드시 무간지옥에 갑니다. 고통이 한시도 끊어지지 않는 그 지옥에 갑니다. 근데 문제는 지옥에 가고 난 다음이 문제예요. 부처님께서 아자타사투에게 가르침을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한 것은 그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악업을 지었다 하더라도 그 업이 다할 때가 있으니 그 업이 다하고 나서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든 천상에 태어나든 다시 태어날 때 악업만 지은 게 아니니까 다시 인간으로 태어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그때 들은 담마가, 그때 들은 법문이 씨앗이 돼서 홀로 그 담마를 기억하면서 수행을 해서 혼자 깨달음 얻는 분이 벽지불이에요. 꼭 그렇게 뭐 악업을 저지르고 다시 태어난 것만 아니라 하더라도 이 벽지불들은 법을 널리 펴지는 않습니다. 아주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만 당신의 깨달음을 전하고 이 세상을 떠나지만 그들에게 하는 보시가 아라한에게 하는 보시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공덕이. 그만큼 깨달음의 깊이가 깊다는 얘기로 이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상, 사도 사과의 그 순서대로 쭉 내려온 다음에 마지막에 감각적 욕망에 대한 탐욕을 이용한 이교도 612번 보면은 업을 설하고 도덕적 행위를 설하면서 깜마와디, 끼리야와디 다섯 가지 신통력을 갖춘 자를 말한다.
다섯 가지 신통력은 외도니까 마지막 누진통을 얻을 수 없고 세간의 신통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주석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최소한 탐욕을 여했다는 의미로 보면은 신통력하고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것 같고, 뭐 예를 들면은 부처님 당시 때 마하비라, 자이나교의 그 지도자인 마하비라 같은 그런 분이에요. 이분은 감각적 욕망에 대한 탐욕을 여했어요. 자이나교도들은 철저하게 그것을 내려놓게 하니까. 그래서 당시에 유명한 장군이 자이나교의 신도였는데 부처님을 찾아와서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부처님의 제자가 되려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세 번을 잘 생각해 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에도 저는 세종의 제가 제자가 되겠습니다. 저를 받아주소서 하니까 부처님이 조건이 그렇다. 내가 제자로 받아주겠지만은 당신이 이전에 모셨던 그 스승들도 잘 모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부처님은 이렇게 이런 면에서는 인간관계에서 인색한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장군이 시하 장군이라는 장군이었는데 이 장군이 부처님의 제자가 돼서 승단을 보시를 많이 하면은 아무래도 승단이나 부처님에게 활동에 도움이 될 것인데 이 사람에게 공덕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전의 스승에 대한 이런 보실도 공덕이 된다는 것을 아신 거예요. 그래서 그 스승을 모시는 일도 계속 병행하면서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불교가 이렇게 세상에 퍼져나갈 때에 다른 종교나 다른 사상들도 공존할 수 있는 그러한 공존의 여지를 남긴 그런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절에 나온다고 교회에 가지 말라, 절에 나온다고 성당에 가지 말라, 또는 이 절에 나온다고 다른 절에 가지 말라, 이런 가르침이 불교에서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고등학교 때 학생일 때 불교 학생회 회장할 때인데 고등학교 2학년 때 스님이 늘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절에도 나오지만은 교회도 가보고 여러 종교인들이 어떤 가르침을 주는가 가서 좀 들어봐라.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디를 가라는 얘기는 안 하셔도. 그래서 다 가봤어요. 교회도 가보고 성당도 가보고 통일교도 가보고 남묘호렌게교도 가보고 가서 뭘 하나 이렇게 들어봤는데 제가 무슨 선입견을 가지고 간 것은 아니더라도 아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구나 하고서 그냥 한두 번 가보고 더 이상 가보진 않았습니다. 뭐 가서 좋은 말씀 하는 것도 들은 적도 있고 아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 하는 것을 이해는 했지만은 제가 불교 학생회 활동하면서 부처님 말씀을 배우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쭉 이제 공부를 해온 거죠.
그러니까 뭐 가서 설교를 듣는다든지, 뭐 유튜브로 신부님 말씀을 듣는다든지, 때로는 목사님 설교를 듣는다든지, 또는 뭐 다른 불교 아닌 다른 것들을 듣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위한 공경도 이렇게 문제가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행실이 바른 범부는, 여기 행실이 바르다는 것은 신라완타니까 계를 잘 지키는 분이에요. 행실이 바르다는 것은 언행이 바르다는 거니까. 그의 본성이 소처럼 행동하는 자로서, 소처럼 행동하는 자라는 말은 유순하고 속이지 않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속이거나 사기치지 않고 다른 이를 괴롭히지 않고 여법하게 법에 따라서 바르게 농업이나 상업으로 삶을 영위하는 자들. 이게 행실이 바른 범부입니다. 마치 소의 원래 품성이 유순하고 속이지 않는 것처럼 삼귀의나 오계를 수지하지는 않았더라도 천성으로 행실이 바른 범부를 말합니다. 물론 삼귀의나 오계를 수지한 자들은 이들은 뒤에 해석에 의하면요, 예류과의 실현을 위해서 닦는 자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담마의 귀의에서 수행하는 그런 자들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행실이 나쁜 범부는 이건 낚시꾼 등 다른 이를 괴롭혀 삶을 영위하는 자. 그러니까 오계를 지키지 않고 살도 음망주라는 이 다섯 가지 잘못된 행위들을 범하면서 사는 자들에게 보시하는 것. 그 다음에 축생에게 보시하는 것. 이때 축생은 쭉 설명하는 거 보니까 내가 기르는 동물이 아니라 반려동물이 아니라 여기서 양육하는 의미에서 보시하는 것은 해당하지 않아요. 내가 단지 개나 돼지나 닭이나 까마귀 등 어떤 것이 가까이 왔을 때 이 보시가 미래에 나의 이익과 행복이 되기를 바라면서 보시하는 것. 이것이 축생에게 보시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길고양이나 또는 산이나 들에서 살고 있는 그런 어떤 동물이나 어떤 곤충들에게 보시하는 것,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부처님이 이렇게 보시한 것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서 616번 보시면은 빠세나디 코살라 왕이 어디에 한 보시가 큰 결실을 가져오냐고 묻습니다. 부처님께서 다섯 가지 장애를 버리고 계정의 해탈, 해탈지견의 다섯 가지 법의 무더기를 갖춘 출가자에게 하는 보시가 큰 결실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자, 여기서 이 경전에서는 6절에서 축생에게 보시를 하면 100배의 보답이 기대된다. 축생. 이 보시는 수명, 아름다운 용모, 행복, 힘, 영감이라는 다섯 가지를 주고 이것들을 천상이나 인간에서 행복을 나눠 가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행실이 나쁜 범부에게 보시하면 1000배. 계를 잘 안 지키고 막 사는 사람들. 행실이 바른 범부에게 보시하면 10만 배. 1000배, 100배지요.
100배에서 10배, 10배에서 100배 이렇게 됐어요. 감각적 욕망에 대한 탐욕을 배운 이교도에게 하면은 1000억 배, 1000억 배의 보답이 기대된다. 엄청난 결과가 있는 거죠. 근데 예류과의 시련을 닦는 자, 618번을 보면은 가장 낮게는 삼보에 귀의한 재가자도 예류과의 시련을 닦는 자라고 한다. 그죠? 예류과의 시련을 위해서 삼보에 귀의한 거 아니에요? 그 다음 5계를 지키고 그에게 보시한 과보도 헤아릴 수 없고 잴 수 없다. 5계에 확고히 머문 자. 우리가 매일 5계를 하면서 또는 때로는 8계를 하면서 5계를 지키려고 하는 이 마음은 정말로 삼보에 귀의한 것보다 더 큰 공덕이 된다. 이런 뜻이고, 10계에 확고히 머무는 자, 10계나 재가자들은 8계죠. 그 다음에 3위 구족계를 받은 비구, 구족계를 받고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는 자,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계를 닦은 것을 포함한 그 다음에 위빠사나를 실천하는 자, 위빠사까. 여기는 재가자, 출가자의 말은 없습니다. 재가 출가에 누구라도 위빠사나를 닦는 자, 위빠사나를 열심히 닦는 자, 아라따 위빠사까. 우리 열심히 닦을 때 매일 아침마다 위빠사나 닦고 또 집중수행에서 위빠사나 닦잖아요. 열심히 닦는 자 순으로 이들에게 한 보시는 그보다 더 큰 과보가 있다. 가장 높게는 도를 구족한 자. 이거는 예류의 도의 체험을 한 자가 이제 예류과의 시련을 닦는 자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류과의 시련을 닦는 자 중에 가장 낮은 자는 삼보에 귀의하고, 그 다음에 오계를 지키고, 그 다음에 위빠사나를 닦은 이 모든 과정에 있는 자들이 예류의 시련을 닦는 자다. 근데 진짜 예류의 시련을 닦은 자 중에 가장 높은 자는 예류도를 얻은 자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주석서는. 재밌는 주석이에요. 그죠? 재밌는 해석이고 잘 이해하고 계시고요. 우리가 지금 5계를 삼보에 귀의하고 5계를 지키는 것도 다 예류과의 시련을 닦는 예류도의 수행을 하는데, 그 정점에는 진짜 예류도의 열반을 체험한 성자가 있다. 근데 예류도의 시련을 닦는 선한 범부들, 깔랴나 뿌뚜자나 이런 범부들도 수행자도 예류과의 시련을 닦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예류과의 시련을 닦는 자에게 보시하면 헤아릴 수 없고 잴 수 없는 보답. 그러니 그 이상 붓다에게 보시를 하면 무슨 말이 필요하겠는가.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보에 귀의한 것 플러스 위빠사나 실천을 닦아서 정말로 도를 체험하면은 그들에게 하는 보시는 헤아릴 수 없는 공덕이 있다는 말씀은 우리가 열심히 수행하라는 말도 되고, 그렇게 수행하는 자들에게 보시하는 것이 가장 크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보시 중에 가장 개인에게 하는 보시 중에 가장 큰 보시는요, 아라한이 아라한에게 하는 보시랍니다. 그게 이 경전의 뒤에 나와요.
번뇌 다한 자가 번뇌 다한 자에게 보시라면은 개인 대 개인으로 하는 보시로서는 가장 크다. 근데 개인에게 하는 보시보다는 승단에 하는 보시가 더 크다. 승가에게 하는 보시. 그런 얘기들이 쭉 나오니까 저희가 보시의 분석경 전체 한 10여 페이지 되는 거 단톡방에다 올려드리고 또 밴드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전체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언젠가 더 자세하게 볼 기회도 있겠지만 이번 기회에 한번 잘 보시고 나서 보시는 이렇게 부처님이 설명하셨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고서 보시하는 것에 있어서 바른 견해를 갖고 그렇게 보시하는 것은 보시의 공덕이 커지는데도 중요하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 보시에 대한 얘기로 마무리했는데, 자, 오늘도 우리는 삼보에 귀의하고 5계를 지키고 8계를 닦고 또는 스님들은 구족계를 닦으면서 지키면서 또 위빠사나 수행도 했고 또 할 것이고 하니까 열심히 위빠사나 수행을 닦으면은 우리 스스로가 예류과의 시련을 닦는 그러한 위치에서 점점 예류도에 가까워지는 그런 수행을 하고 있다라고 마음으로 확고하게 다지고서 오늘 하루도 더 열심히 사마타 위빠사나 자애와 통찰을 기리겠다는 마음으로 다짐하면서 아침 경전산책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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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